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라는 책이고요. 작가는 심우태, 출판은 책과나무입니다. 이 창업이라는 단어에는 크게 두 가지의 뜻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그런 일이고, 어, 그 이전에 조금 더 원초적인, 원본적인 그 뜻에는 나라나 왕조를 처음으로 세움이라는 뜻으로 더 많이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사업을 새로 시작하는 일은 국가나 왕조를 새로 시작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창업을 해서 브랜드를 구축하는 일은 마치 나라를 세우는 과정과도 유사합니다. 국호를 정하고 건국 신화를 만들며 나라를 상징하는 대상을 통해서 정체성을 확보하듯이 브랜드 네이밍, 브랜드 스토리, 브랜드 로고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에 튼튼한 기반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이 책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는 바로 이런 브랜드 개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지난 몇 년간 뭐 비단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조직 개편과 구조조정에 따른 그 대대적인 인원 감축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내년도의 경제 성장률 예측을 살펴보면 내년도 역시 만만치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다. 그런 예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창업을 하는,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업이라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도 회사라는 울타리, 그 테두리 안에서 월급을 받던 사람에게도 창업이란 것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영역입니다. 나라를 세우는 일에 비유되는 것도 결코 과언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바로 전문가의 도움입니다. 이론에 빠삭한 이론가의 도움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실제로 경험해보고 먼저 직접 실행해본 살아있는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의 조언이 더 절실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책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는 미리 경험해본 브랜드 전문가가 어려운 이론을 친절하게 해석해서 알려주는 일 대일 코칭 같은 느낌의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면 아마 거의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본문 중에서 이런 부분을, 어, 저자가 설명한 부분을 발췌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구 년 당시의 저처럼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쓰였습니다. 특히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거나 특별한 브랜드를 만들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책입니다. 이 책의 가치는 창업과 브랜드 구축을 함께 다룬다는 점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론에만 그치지 않고 브랜드를 따라 만들 수 있도록 전 과정을 소개하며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어, 이 책을 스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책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는 네이밍부터 로고 디자인, 상표 등록까지 창업과 브랜딩에 대한 처음과 끝을, 처음부터 끝까지를 모두 설명해주는 그런 친절한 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성공적인 차별화를 위한 프랜차이즈를 뛰어넘는 브랜드 개발 매뉴얼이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하는 그런 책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책의 정체성을 잘 드러내는 문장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책을 읽으면서 읽어가면서 한 단계씩 따라가다 보면 사업 아이템 선정, 컨셉트 도출부터 브랜드 기획, 네이밍, 로고 디자인, 상표 등록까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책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는 총 육 부의 내용과 별책 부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부에서는 창업과 브랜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브랜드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삼 부에서는 브랜드의 개발 프로세스를 다루고 있고, 어, 요거를 오 단계로 나누어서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 부에서는 좀 더 구체적인 브랜드 네이밍의 기법들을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부에서는 로고 디자인에 대해서 다루고 마지막인 육 부에서는 여태까지 쭉 만들어 온 것들을 등록해서 공식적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상표 등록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브랜드 개발이 마무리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요런 브랜드 창업과 브랜드에 대해서, 어, 설명한 부분을 본문 중에서 발췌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 답은 결국 고객에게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사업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브랜드 구축과 브랜딩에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창업은 곧 브랜드를 구축하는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템을 정하고 가게를 열어 개업하는 것은 자금만 마련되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소비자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는 깊은 고민과 철저한 준비 없이 단순히 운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창업과 브랜드라는 개념을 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잘 설명해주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어, 이 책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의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그래서 추상적인 이론서가 아니라 아주 방대한 자료가 가득한 어, 적극적인 실전서다라는 점입니다. 이 책에는 저자가 직접 모은 수많은 자료와 데이터들, 그리고 각각의 단계에서 도움이 되는 어, 많은 사이트, 사이트 정보들, 이런 것들이 가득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영어, 이탈리아어, 아프리카어 등과 같이 언어권별로도 브랜드 네이밍을 구분해서 설명하고 어, 직접적인 예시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어, 예시들이죠. 이런 구체적인 설명들이 텍스트로만, 글로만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로고 디자인이나 뭐 이런 그 시각적인 부분이 필요할 때는 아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시각 자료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 책이 이론서가 아니라 실전서다라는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어, 부분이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던 것은 뭐 별책 부록이었는데, 특히 이 별책 부록에는 브랜드 name으로 쓸 수 있는 다양한 예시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굉장히 실질적인 어, 자료였습니다. 별책 부록에는 그리스 로마 신화, 북유럽 신화, 뭐 문학 작품, 뭐 이런데 이제 그 나오는 신이나 등장인물, 또 세계의 각 지명들, 지역의 이름, 또 순 우리말, 뭐 이런 브랜드 네이밍에 활용할 만한 아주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름들을 굉장히 방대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별책 부록은 어, 말 그대로 별책 부록이기 때문에 책에 실려 있거나 붙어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책에 표시되어 있는 큐알 코드를 통해서 어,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으면 온라인에서 별도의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별책 부록 부분만 어, 자료로 보면 삼백 페이지가 넘는 꽤나 충실한, 네, 방대한 분량입니다. 이 책을 전부 읽고 쭉 브랜드와 창업에 대한 네이밍에 대한 것들을 쭉, 어, 습득을 하고, 그리고 이 별책 부록에 나와 있는 이 예시들을, 이름들을 쭉 훑어보면, 어, 분명히 마음에 드는 브랜드 네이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바로 몸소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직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당장 창업을 생각하지 않으시더라도 읽어두면 창업과 브랜드에 대한 시야가 넓어지는 책이다, 이렇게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창업이나 브랜드, 브랜드 네이밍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곁에 두고 수시로 펼쳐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어, 추천드리는 그런 책입니다. 가장 친절한 브랜드 개발 가이드, 심우태 지음, 책과나무. 프롤로그. 프랜차이즈보다 더 끌리는 브랜드 만들기. 책을 쓰기 시작하면서 지난 이천십구 년 봄 모바일 분야 스타트업의 사업총괄 이사를 마지막으로 직장 생활을 정리하던 때가 떠오릅니다. 직장 생활을 끝내고 더 늦기 전에 적성에 맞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나만의 가치 있는 사업을 시작해야겠다고 늘 생각해왔지만 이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에 대한 불확실성과 불안감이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보다 훨씬 컸기 때문입니다. 보통 연구원이나 영업 직종에 있던 분들은 회사에서 담당했던 일과 관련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력을 통해 쌓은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고 기존에 구축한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통해 사업을 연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에서 경험한 분야나 업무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분야를 찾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런 경우였습니다.
의료기기 등 제조업 분야에서 마케팅, 홍보, 전략기획, 해외 사업 등의 업무를 담당했지만 항상 마음 한켠에 품고 있던 막연한 꿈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브랜드를 직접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그때까지 쌓아온 경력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도전이었기에 많은 시간과 새로운 경험이 필요했습니다. 고민 끝에 어렵게 내린 결정은 일 년간 공모전을 통해 나의 능력을 스스로 검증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은 후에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출품한 브랜드 네이밍, 슬로건, 디자인, 동영상 등 다수의 공모전에서 상을 수상하고 상금은 생활비의 보탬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구 년 당시의 저처럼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쓰였습니다. 특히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거나 특별한 브랜드를 만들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책입니다. 이 책의 가치는 창업과 브랜드 구축을 함께 다룬다는 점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론에만 그치지 않고 브랜드를 실제로 따라 만들 수 있도록 전 과정을 소개하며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 같은 기술 창업 기업들은 정부, 공공기관, 협회 등을 통해 자금 지원을 받아 브랜드를 개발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 사업자나 소자본 창업자들은 이러한 혜택을 받기 어려워 창업 초기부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브랜드 개발 가이드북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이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브랜드 개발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소규모 창업 브랜드 구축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엄선해 담았습니다. 작은 사업일수록 브랜드의 중요성은 더욱 큽니다. 사업에서 브랜드가 차지하는 비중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이 책이 작지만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하려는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유용한 나침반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좋은 브랜드와 그렇지 못한 브랜드의 차이. 좋은 브랜드와 그렇지 못한 브랜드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좋은 브랜드가 이름이 좋고 로고가 예쁘며 쉽게 접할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 개발의 관점에서 볼 때 좋은 브랜드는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소비자에게 관심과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브랜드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이유 있는 특별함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특별함이란 단순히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넘어 좋은 의미에서 차별화되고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특별함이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이 느끼는 브랜드의 이미지는 전략적이고 치밀하게 설계된 결과여야 합니다. 브랜드의 언어적, 시각적 요소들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컨셉트와 설정된 개성, 정체성에 기반해 표현된 것입니다. 물론 전략적인 과정 없이도 좋은 브랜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만들었는데 운이 좋았거나 앞서 말한 전략적인 과정이 누군가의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그대로 구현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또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파격적이어서 다른 모든 것을 압도할 만큼 긍정적인 요소를 지닌 브랜드는 예외일 수 있겠죠. 소규모 창업에서 브랜드 개발이라고 하면 brand name을 정하고 예쁜 로고를 만들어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명함, 제품 패키지, 간판 등에 노출하는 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가요? 이 브랜드는 다른 브랜드와 무엇이 다른가요? 브랜드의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왜 로고를 이렇게 만들었나요? 이 컬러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슬로건은 왜 이렇게 정했나요? 마케팅 문구의 어투가 왜 일관되지 않나요? 와 같은 질문을 받았을 때 명확한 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브랜드에 대한 이유나 기준이 부족해 일관성이 없기 때문이며 결국 전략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브랜드를 접한 소비자들이 혼란스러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브랜드 개발에서 전략이란 간단히 말해 브랜드를 론칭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성을 줄이고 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소비자와 경쟁자를 분석하고 여러 요인을 검토하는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브랜드의 컨셉트, 포지셔닝, 개성, 아이덴티티 구축 모두가 이 전략의 일부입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전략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매우 큽니다. 전략이라고 하면 복잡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떠올릴 수 있지만 여러분은 보고를 위한 자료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복잡한 서류 작업이 아닌 펜으로 메모를 하든 머릿속으로 고민하든 전략을 세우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책에서는 브랜드 전략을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핵심 내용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하는 브랜드가 특별함을 넘어 소비자에게 각별한 브랜드로 다가가도록 이 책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프랜차이즈보다 더 좋은 브랜드 만들기. 창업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은 업종이 정해지면 프랜차이즈를 진지하게 고려하게 됩니다. 특히 해당 분야에 대한 경험이 부족한 경우 프랜차이즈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일정한 자금만 있으면 초보자라도 쉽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브랜드, 인테리어, 운영 노하우 등을 전반적으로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지원은 무료가 아니며 가맹점 사업자는 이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프랜차이즈는 우리나라에서 가맹사업 거래와 같은 의미로 가맹본부가 자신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판매하기 위해 가맹점 사업자에게 지원과 교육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가맹비와 로열티를 받는 거래 관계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가맹본부는 부족한 자금과 인력을 확보하고 가맹사업자는 브랜드 이미지와 경영 노하우를 전수받아 양쪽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업 방식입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왜 좋아 보일까?
프랜차이즈 사업의 핵심은 브랜드와 표준화된 상품 및 서비스이므로 브랜드에 대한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누구나 동일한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균일한 자재를 공급하고 운영 및 서비스 매뉴얼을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는 어느 가맹점을 방문하더라도 일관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많은 가맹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브랜드에 대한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통해 개발됩니다. 시장 분석, 경쟁 환경 분석, 타깃 설정, 컨셉트 도출 등의 마케팅 전략을 기반으로 한 브랜드는 소비자에게 더 큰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확보된 자금을 통해 홍보와 마케팅을 진행하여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소비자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프랜차이즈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